네, 안녕하십니까. 신축년 소띠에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정사생 올해 운이 77년생 지금 45세 됩니다. 인정과 의리가 갖추어져 있으며 신용을 중히 여긴다. 남과의 대화도 원만하고 진실성 있는 그런 사람이고, 대개 초년은 좀 고생을 하게 되지만 대인관계가 원만하기 때문에 도움을 주고 덕을 베푸는 사람이 있어서 자연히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렇지만 워낙 인정이 있으면서도 냉정하기 때문에 모처럼 잡은 행운도 깨트릴 수도 있고, 그 때문에 관재수가 따르기도 하고 또한 재산상 손재수가 있게 되고 이곳저곳으로 이동하거나 이사를 종종 하게 됩니다. 또한 공부를 많이 한 학자나 문학, 예술가로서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학문을 닦았으면 의술로도 성공하기도 하고 교직으로 몸을 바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부모업은 초년에 은덕으로 지낸다고 하나 중년부터는 전부 소비되어 결국은 스스로 자수성가하는 사람이다. 대개는 크게 중병을 지니거나 그렇지 않으면 단명하게 됩니다. 부부 중 한 사람이 신병에서 시달리거나 이별하게 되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 하고자 하는 일과 생각하던 일이 순서에 맞추어 진행할 시기이고, 가정은 행운이 올 것이고 부부간에는 기쁜 일이 생깁니다. 자식이나 형제로 인하여 경사가 있고 여하간 좋은 그런 신축년 한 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무오생 1978년생 지금 올해 이제 44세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의 그 운은 마음이 맑고 청명하고 어진 사람이지만 그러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줄 아는 정의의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그런데 항상 남의 앞장을 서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남에게 있어서는 거만한 사람, 잘난 체 하는 사람이란 말도 듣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하고 난 일은 잘 되었다고 하나 결국은 돌아오는 것은 모든 것이 없이 허물이, 이 때문에 친절하게 대하면서도 간혹 박정할 때도 있습니다. 고향을 일찍 떠나서 초년은 비록 고생을 한다 해도 중년 이후부터는 성공하게 되고 대개는 관직이나 권력자가 많이 있는 편이고 또한 사업을 하게 되면 대성공하는 그런 사람이고 부모업은 있다고 하나 구름과 같이 흩어지고 부부는 애군이 있어 우환이 생길 수 있고 혹은 이혼, 사별하는 사람도 있고 간혹 재혼하는 사람도 있으며 남자는 첩을 두는 사람도 있고 여자는 부지런히 노력하여 남편과 자식을 돌봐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무오생 조금 환란이 좀 있는 그런 띠인데 올해는 주소 변경하거나 이사를 할 수 있고 여행을 할 수 있고 직장이 바뀌거나 실직할 수도 있고 매사 생각을 깊이 하여 결정짓도록 하는 것이 아주 좋고 타인관계에 있어서 불화하거나 구설로 인하여 잘못하면 싸울 수 있으니 말 조심해야 됩니다. 네, 무오생 말띠 그런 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